네.
자, 오픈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 들어갈 건데요. 이 스티치는 이름처럼 lazy daisy 우리가 처음에 작업했을 때 양 끝을 모아줬었잖아요. 얘는 그 부분이 펼쳐진 상태, 오픈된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세요. 자, 한쪽 끝에서 시작을 하신 다음에 벌려진 상태로 반대편 라인으로 바늘 끝까지 밀어 넣어주시고요. 그대로 당기다가 고리 형태가 남아있을 때 곡선의 가장 높은 부분에서 나오실 거예요. 당겨지는 힘의 방향 윗부분으로 맞춰주시고요. 끝부분에 고리를 고정해주는 방법은 레이지 데이지와 동일해요. 그 다음 땀의 진행, 다시 연결되는 시작선 동일한 지점에서 나와주시고요. 실을 끝까지 뺀 다음에 반대편 다시 벌어진 부분까지 밀어 넣어주시고 윗부분 가장 높은 곡선의 중심부로 올라와서 당기는 힘의 방향 위쪽으로 당겨주세요. 이 스티치는 주로 이 책에서는 앞머리 라인을 만들거나 나중에 작업을 하실 때 손가락 같은 부분에 작업하실 때 유용하게 쓰이실 거예요. 한쪽 끝에서 나와서 반대편 라인으로 바늘 밀어 넣고 당겨주시다가 중앙 가장 높은 지점에서 나와서 당기는 힘 위쪽으로 끝에 고정. 오픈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예요.